해체비계, 비계에 들어가서 해체비계를 누릅니다. 작업 하중은 없습니다. 설치 작업자가 구백 뉴턴으로 나옵니다. 풍하중에서 비계, 쌍줄이니까 쌍줄 후면을 선택하세요. 구조물 지지 전면 바람, 지면에 붙어서 설치 영 점 삼. 네트의 제조사의 사양서를 보면은 나옵니다. 벽이음은 영 점 칠오 간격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 점 오는 층고, 해체비계 쌍줄입니다. 엘 오백이 있습니다. 앞뒤 기둥 간격 엘 오백, 엘 투 일백오십, 브이 천오백으로 잡아놓고 적용을 누릅니다. 자동 간격을 누릅니다. 다 오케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간격이 나오고 도면이 나옵니다. 네. 각 기둥 한 번당 한 칸마다 설치를 해서 설치 단수를 곱했습니다. 상부 두 개 층 부분, 기타 부분 이렇게 산출을 했습니다. 장선. 장선은 이 작업 설치 작업자의 하중으로 나눕니다. 수직 벽이음 간격을 곱했습니다. 기둥 절점의 엠와이는 영입니다. D는 천오백육십칠 뉴턴. 기둥 D랑 몸통어리에 밟는 바람을 산출했습니다. 기둥 여장입니다. 칠백오십으로 하고 사천백까지 여장을 뽑았습니다. 경사재 구천팔백십 나누기 삼, 삼천이백칠십이 나왔습니다. 상부 두 개 층 바람 영 점 영영영일일칠, 삼천, 사천, 내민길이죠. 천사백사십일이 나왔습니다. 기타 부분 영 점 영영영일이팔, 삼천에 이천오백, 구백육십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 이백오십 플러스 이천백, 사백오십오가 나왔습니다. 구백육십 곱하기 백이십오, 여기 반이죠. 이백, 이천오백의 반, 그리고 나누기 이천오백을 했습니다. 삼천백사입니다. 이 안으로 들어왔죠. 기타 벽이음 풍하중에 삼천에 이천오백, 구백육십, 삼천이백칠십, 허용하중 이하로 나왔습니다.